네, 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제클린의 차승수입니다. 어, 제클린이라는 회사 이름은 얼핏 들으면 과거 유명했던 사람의 이름 같기도 한데 이 제주 제클린의 약자입니다. 제주 플러스 클린이죠. 그래서 제클린이 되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저희가 제주도에 내려와서 원래 중소형 숙박사업자분들이 어, 세탁 서비스를 제대로 받기 어렵다는 부분을 파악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대로 된 세탁 케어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한번 해보겠다고 생각을 해서 현재의 그 제클린이라는 이름과 어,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클린의 기업 철학이 어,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만 지금이 하는 일을 잘 발전시켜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돌려드리고 또 깨끗한 환경을 지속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을 계속 생각하고 있다 보니 사업은 세탁 서비스에서 시작했지만 현재의 재생사업까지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제클린은 크게 봤을 때 세 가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작은 숙박사업자나 호텔을 대상으로 bedding 제품을 공급하고 그것과 함께 맞물려서 계속해서 세탁 케어 서비스를 하는 형태입니다. 어, 즉 세탁 케어 서비스와 bedding 제품을 공급하는 하나의 결합 상품 같은 형태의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하나는 이렇게 버려지는 bedding 제품들이 재활용이라든지 업사이클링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소각장에 들어와서 태워지거나 매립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즉 호텔이라든지 이런 숙박사업자들이 너무 많은 제품들을 어, 약간의 오염이라든지 어, 문제만 생겨도 버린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. 그래서 그 제품들을 지금은 저희가 버리지 않고 재생 원사의 원료가 되는 recycle cotton 원료로 만들고 광주에 있는 일신방직과 함께 기존의 브라질, 호주, 미국에서 나오는 원면과 블렌딩을 해서 지금의 재생 원사를 만들고 또 그 원사를 가지고 재생 원단을 만들어서 재생 제품까지 만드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재생사업 서비스가 있습니다. 음, 마지막으로는 이런 재생 제품을 만들었을 때 어, 과연 이게 진정성 있는 제품인지 투명하게 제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또 공정하게 이 제품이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증빙을 해야 되고 또 이력 추적을 해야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소비자분들이 상당히 궁금함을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이력을 갖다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면서 그 제품을 저희에게 또 돌려주셨을 때, 어, 그러니까 구매하시고 사용하시고 돌려주셨을 때 저희는 원료화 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리워드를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그 전체를 아우르는 플랫폼 서비스를 어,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원을 받아서 팁스 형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 제클린은 섬유 재생 플랫폼 서비스, 어, 지속가능한 섬유 재생 케어 서비스, 어, 그 다음에 재생제품 개발 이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성급 호텔에서 버려지고 있는 이런 bedding 제품들이 면 백 퍼센트 기반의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면 백 퍼센트 기반의 이런 bedding 제품들을 또 타올 제품들을 가지고 와서 어, fiber to fiber, 즉 그 물리적으로 파쇄를 한 뒤에 폴리에스테르가 아닌 면 백 퍼센트의 속성을 추출해내는 것이 저희가 하는 미션이고 일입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시 이제 파쇄를 해서 staple을 만들고 있고요. 어, 즉, 그러니까 솜을 만드는 것이죠. 그래서 솜을 만들면 다시 이제 그 실을 만들 수 있는 원료가 솜이니까 그래서 솜을 가지고 다시 실을 만들 수 있고, 실을 만들면 여기 보이는 이제 원단 같은 걸 갖다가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제 제품을 가지고 다시 양말을 만든다거나 타올을 만든다거나 원단을 만들어서 옷을 만들고 그 옷을 입다가 다시 이제 버리지 않고 제클린에게 다시 돌려주시면 다시 또 파쇄를 해서 그 원료의 처음 시작점인 이제 staple을 가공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저희가 어, 제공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사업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이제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이제 주관으로 이브자리와 제클린을 포함한 총 여섯 개 관계기관 및 기업이 어, 상호, 상호 협력하는 이제 그런 체계를 갖다 갖추면서까지 이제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됐는데, 어, 진짜 이게 뭐 이브자리하고 제클린 둘만의 협업으로는 상당히 어려웠던 미션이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청이라든지 특히 이제 이런 어떤 유관 기업들이, 유관 부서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번 프로세스와 프로젝트를 잘 정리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. 이, 아, 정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특별히 이제 이브자리는 제주도 내에 계-, 있는 그 다섯 개 이브자리 매장을 통해서 어, 헌 이불을 수집하고 재활용된 재생제품의 제품화 등을 담당해서 어, 약 이번에 칠백 개 정도의 헌 이불을 접수를 받아주시는 등, 어, 제주도민의 사업 참여와 독려와 또 헌 이불의 재활용을 형, 그러니까 향상이라는 어떤 어, 어떤 시너지가 극대화됐던 어떤 캠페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뿐만 아니라 지역 캠페인 이런 성공 사례로서 약 오십여 건 이상의 언론 보도가 노출되는 등 그 이브자리와 협업을 통해서 긍정적인 시너지가 정말 많았습니다. 어, 앞으로도 더 많은 협력을 통해서 이브자리와 제클린이 상생하는 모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 저희가 원사하고 원단 부분을 많이 이제 공급을 하고 개발을 하고 있는데, 거기서 좀 더 나아가지고서 이번에 이제 티셔츠 같이 좀 단순한 아이템이면서 심플하고 또 제일 또 소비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을 중심으로 면 백 퍼센트의 그 완벽한 제품을 만들 수는 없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면 백 퍼센트의 봉제실, 뭐 이런 목 부분에도 스판이 들어가지 않은 면으로 처리하고 면 라벨, 뭐 프린트의 최소화, 이력을 제공하는 어떤 큐알코드까지 면 백 퍼센트의 혼용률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이제 보면은 면 티셔츠를 만들 때도 저희가 폴리에스테르 실을 가지고서 봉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, 그렇게 하지 않고, 어, 이제 뭐, 그러니까 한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할까요? 그랬을 때 그런 게 아니라, 어, 시-, 어, 봉제실까지도 다 면을 살을 써서, 면사를 써서 백 퍼센트 면 티셔츠를 만들었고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제품 브랜딩을 준비를 하고 있고 거의 마무리했습니다. 또한 이제 여기에 그치지 않고 저희가 정말 또 희망하는 것은 이브자리와의 이번 협력을 계기로 재생제품 관련 정말 좋은 제안을 저희가 드림으로써 전국에 있는 이브자리 매장의 점주들께도 지속적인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어떤 재활용 상품, 업사이클 상품을 함께 공동으로 협업해서 만들고 싶습니다. 유월부터 지금까지 너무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. 이브자리가 없었다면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저 혼자만의 꿈에 지나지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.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배려해주신 대표님 이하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이번 캠페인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앞으로 더 좋은 재생 제품을 만들고 제안드릴 수 있는 제클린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